아픈 자기 보면 현아 씨가 안 그래도 힘든데 또 힘들어할 거라고. 아무것도 모르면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사람 괜히 들쑤실 필요 있냐면서. 근데 옆에서 보기에 너무 안쓰러워서 내가 연락하는 거야.
당장 어머님께 찾아가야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어떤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절대 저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 늦은 밤이었습니다. 당장 찾아갈 수 없었죠. 우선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남편에게 전화를 하여 어머님의 몸 상태를 알려주고 정신 좀 차리라고 하려 했어요. 하지만 도대체 뭐라고 노는 건지 제 전화도 안 받고 메시지에도 답장이 없었죠. 여러 후회가 되었습니다. 정신 못 차린 남편이 어머님을 제대로 못 모실 걸 알았으면서 어머님 곁을 너무 빨리 떠나버린 게 아닌가 싶었죠. 거기다 제 사연 사는 거에 온 정신이 쏠려 어머님께 신경을 못 쓴 것 같아 그것 또한 마음에 걸렸습니다. 저 또한 실패한 결혼 생활로 어머니께 죄송해서 연락을 못 드렸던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다른 거 신경 쓰지 않고 제 마음 가는 대로 어머님께 연락을 드릴 걸 그랬죠. 잠도 오지 않더군요. 제 방을 돌며 밤새 전 남편에게 전화를 했고 치료할 방법은 없는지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밤을 꼴딱 샜던 저는 해가 뜬 것을 확인하고 곧장 어머님이 계시다고 하는 호스피스로 가게 되었죠. 도착한 병실에서 어머님을 뵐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님을 뵈었을 때와 비교하면 딴 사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수척해진 어머니께서는 거친 호흡을 내쉬며 주무시고 계셨죠. 아침잠이 없던 분이셨는데 병마가 주는 고통에 힘들어하시다 겨우 아침에 잠을 드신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힘들고 죄송한 마음에 병실 밖에 있는 화장실로 들어가 물을 틀어놓고 오열을 했어요. 저렇게 수척하게 변하셨을 동안 혼자서 고통을 견뎌왔다고 생각을 하니 제가 너무 큰 죄를 지은 것 같았죠. 한참 동안 눈물을 쏟은 저는 마음을 겨우 다잡고 다시 병실로 들어가 주무시고 계시는 어머님 곁에 앉아 한참 동안 어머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힘겹게 눈을 뜨신 어머님께서는 저를 보고도 당신이 꿈을 꾸고 계신 거라 생각하셨나 봅니다. 저를 보곤 웃으며 내 딸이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겨우 눈물을 참고 제 마음을 담아 어머님 손을 꽉 잡아드렸어요. 그제서야 잡은 손으로 느껴지는 온기로 인해 꿈이 아님을 아시게 된 어머니께서는 깜짝 놀라셨죠.
아니, 네가 어떻게 여기를 왔어? 나 큰 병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라. 집이 가까워서 잠깐 치료받고 있는 거야. 어머님, 정말 이러실 거예요? 어머님도 제 마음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쫓아내시면 어떡해요? 더 일찍 저를 부르셨어야죠. 왜 어머님 혼자 힘든 거 다 견디고 계세요? 나중에라도 제가 알게 되면 어머니께 고마울 줄 아셨어요? 하루라도 빨리 제가 알아야 무슨 수를 써볼 거 아니에요. 이제 제가 왔으니 걱정 마세요. 제가 책임지고 어머니 병상에 일어날 수 있게 할게요. 그리고 앞으로는 연락도 자주 하고 우리 보고 싶을 때마다 만나요.
자연스럽게 눈물이 터져나온 저는 어머님 손을 꽉 잡고 제 진심을 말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투병 생활을 제가 모르기만 바라던 어머니께서도 결국 울고 있는 저를 안아주시고 눈물을 흘리셨죠.
미안하다. 네가 나를 만나러 오면 괜히 영재와 생활했던 기억이 떠오를 것 같아서 그랬어. <laughs> 해준 것도 없는데 마음에 짐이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차마 너에게 연락을 못했었어. 웬만하면 끝까지 숨겨서 네가 편히 살 수 있게 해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알게 만들어서 미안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나중에 어머님께 이런 일이 있었다고 알게 되면 죄스러워서 더 힘들게 살죠. 어머님 일로 제가 힘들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저야말로 어머님 뵐 면목이 없어서 지금까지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도 겨우 참으면서 지냈다고요. 그냥 우리 서로를 너무 배려하려고 하지 말아요. 저 지금 어머니께서 병상에 있는 거 빼고는 다시 뵙게 되어서 얼마나 좋고 기쁜데요. 나도 너무 좋아. 잠에서 깨어나니 너 딱 봤을 때 꿈인 줄 알면서도 얼마나 좋았다고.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더는 같은 말 안 하마. 나도 보고 싶었던 우리 딸 만지고 안고 하면서 이 순간을 즐기마.
그러다 제가 다른 치료 방법을 찾아보자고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니 어머니께서 고개를 저으시면서 용을 쓰지 말라고 하셨어요. 자신께서도 이미 알아볼 만큼 알아봤고 대한민국에서 어머님 병으로 가장 유명하다 의사에게 찾아가 검사를 받으셨지만 너무 늦은 상황이라는 답을 받았다 했습니다.
그러니 너무 용쓰지 마라. 나는 너를 만난 것만으로도 충분해. 네가 이렇게 옆에 있어주니 평소에는 벌써 진통제가 들어갈 시간인데 이렇게 괜찮은 거 봐라. 아마 네가 내 만병통치약인 것 같다.
그래도 그럼 제가 영재 씨라도 잡아와서 어머니 옆에 붙어있게 할게요. 제 연락도 받지 않기는 한데 그 사람 친구들 연락처 찾아보면 있을 테니 어떻게든 연락해서 잡아올게요. 아니야, 됐어. 걔 내가 아픈 걸 알면서도 모른 척 하려고 연락 안 받는 거야. 내가 문자도 남겼는데 답이 없더라고. 영재 만나면 불편한 사이인데 괜히 나 때문에 연락할 필요 없다. 그리고 너도 오늘 이후로 병원에 들락날락 하지 말고 나 때문에 괜히 귀찮을 필요 없어. 그건 안 되겠어요. 어머니께서 오지 말라고 해도 저 매일 여기로 올 거예요. 앞으로 식사도 제가 챙겨드려야 하겠고 여기 와서 수다도 떨어야겠어요. 앞에 말하신 건 다 알겠는데 여기 찾아오는 건 제 마음대로 할래요.
저도 고집을 피웠습니다. 더는 어머님을 혼자서 두지 않을 거라 다짐을 했죠. 어머님께서도 제 고집을 꺾지 못하실 걸 아시고는 그 말을 꺼내지 않으셨죠. 어머님 앞에서는 전 남편에게 연락하는 걸 그만두겠다고 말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날 제가 봤던 어머님의 상태는 너무 좋지 않아 보였고 바로 다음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에 아무리 망나니 같은 자식이라도 부모 옆에 있어야 투병하신 어머님께 힘이 될 거라고 생각했죠. 낮에는 일을 하고 퇴근해서는 호스피스에 있는 어머님을 보살폈던 저는 틈이 날 때마다 전 남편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전 남편의 친구들 연락처를 찾아 행방을 수소문해봤지만 다들 입을 다물기로 약속을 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친구들에게도 연락을 하지 않고 여행을 다니는 것인지 단 한 번을 전 남편과 통화할 수 없었죠. 애가 타는 시간은 하염없이 흘러갔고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몸에 힘이 빠지시는 어머님을 뵈며 마음이 조급하게 변해갔습니다. 그러다 어머님을 뵙고 집으로 돌아와 잠을 청하려고 하는데 어머님께서 저를 부르셨죠.
아가, 잠깐 병원에 와줄 수 있니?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기에 전 분명 무슨 일이 있겠다 싶었죠. 잠옷바람에 외투만 걸치고 곧장 병원으로 갔습니다. 분명 제가 병원을 떠났을 때만 해도 힘들어하셨지만 나쁜 몸 상태는 아니셨는데 병원에 도착을 하니 급격히 몸이 안 좋아지신 상태였습니다. 어머님께 부르신 이유를 물으려 하는데 병원 관계자들이 어머님을 다른 병실로 모신다고 하더군요. 병원 관계자들은 어머니께서 임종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임종을 맞이할 가족들을 부르라 했죠. 제발 지금이라도 남편이 전화를 받아주길 바랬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큰 불효를 저지르려고 일어나 싶었죠.
제 간절한 바람에도 남편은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혹시 남편에게 연락을 하는 사이 어머님 몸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지면 어떡하나 싶었던 저는 병실로 들어가 어머님 손을 꽉 잡고 있었죠. 그러면서 한 손으로는 계속 전화를 받지 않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머님께서 힘겹게 저를 부르시곤 고개를 저으셨어요.
전화하지 말아라. 걔가 이제 와서 전화를 받겠니? 사람이 신기한 게 자기 갈 데를 아는 것 같아. 내 느낌이 오늘 너를 부르지 못하면 다시는 못 볼 것 같더라고. 어차피 여기 입원할 때부터 정해져 있던 상황인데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가슴 아파하지도 말아라. 이기적일 수도 있지만 난 네가 내 마지막 순간까지 있어주는 게 너무 행복해. 어머님, 그런 말씀 하시지 마셔요. 내일 우리 또 행복하게 웃고 대화해야죠. 우리 봄에는 꽃구경도 가기로 했잖아요. 그래, 그러기로 했는데 내가 같이 못 갈 것 같아 미안하다. 미안해. 이제 내 숨이 곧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말할 힘이 남아있을 때 말을 해야 할 것 같다. 내가 오늘 널 다시 병원으로 부른 이유기도 하고 내가 많이 부족했는지 아무래도 자식 농사는 망친 것 같아. 그 망친 자식을 나 혼자 감당하면 문제가 없었을 건데 그놈이 착한 현아 너에게도 큰 피해를 줬구나. 그 일은 내가 죽었어도 미안해 하마. 정말 미안해. 영재 저놈 내가 죽으면 재산 물려받을 사람이 자기밖에 없으니 최소한의 자식 노릇 안 하는 것 같은데 저런 놈에게 줄 수 없지. 그러니 너에게 내 전 재산을 부탁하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요? 그래, 그냥 내 재산 전부를 상속받으란 게 아니야. 나 대신에 좋은 일을 하는데 네가 도와달라는 거지. 내가 너에게 재산을 상속한다고 해도 문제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다. 영재 저놈이 가만히 있을 놈도 아니고 너도 내 재산에 반응에 눈치 보이고 신경이 쓰이겠지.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 네가 요즘 봉사활동 다니고 있다는 말에 좋은 생각이 생각났다. 내 재산들로 재단을 세우고 그 재단의 이사장을 너로 세울 생각이야.
너도 알다시피 나도 내 어려운 시절에 받은 도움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어. 비록 살아서는 이 생각을 너무 늦게 깨달아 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내가 죽고 나서 내 생각과 바람을 네가 대신 이어가주면 되지 않겠니? 너도 최근에와 이와 비슷한 일을 더 제대로 해보고 싶다고 말했고 네 바람 내가 대신 들어주마. 너에게 직접적으로 건네주는 재산도 아니니 영재 그놈이 문제 삼아보려 해도 아무 소용이 없을 거다.
재단이라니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단어였습니다. 제 꿈은 기껏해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제 손길이 필요한 곳에서 머물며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봉사하며 돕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재단이라니. 조그마한 가게도 운영해본 적 없는 저에게 어머님의 큰 돈을 가지고 재단을 운영하는 건 가당치 않다고 생각했죠. 분명 이 큰 일에 저보다 더 적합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담이 되었던 전 어머님께 할 수 없을 거라 말씀드렸죠.
아니, 나는 확신한다. 내 주위에 너만큼 이 일에 맞는 사람은 없어. 그래도 정 그렇게 부담이 된다면 재단 이사장 자리를 취소할 테니 내 재산을 받을 거니? 그렇게 하지도 않을 거잖아. 다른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나와 같이 좋은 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의 너처럼 하면 된다.
말하시는 것도 버거워하시던 어머님께서는 힘없이 제 손을 잡으려고 하셨어요. 임종이 가까워지는 만큼 제 손을 잡지 못하고 얹어있는 상태였지만 그 손에서 느껴지는 강한 어머님의 의지와 생각을 읽을 수 있었죠. 그 뜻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네, 알겠어요. 어머니 말씀대로 따를게요. 이제 다른 걱정은 하지 마시고 조금만 힘을 내세요. 어머님 눈으로 <laughs> 제가 재단을 잘하고 있는지 보셔야죠.
그제서야 어머니께서는 한숨을 돌리겠다는 표정을 지으시며 제게 웃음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말씀을 하시곤 깊은 잠에 들게 되셨죠. 좋은 꿈을 꾸며 잠드신 표정을 하셨던 어머니를 떠나보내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팔다리를 주무르고 어머니를 흔들면 깊은 잠에서 깨어나시지 않을까 싶어 한참 동안 어머님의 몸을 주물렀죠. 하지만 어머니께선 끝내 다시 눈을 뜨시지 못하셨습니다. 이후 임종이 임박하다는 소식을 듣고서 출발을 하셨던 어머님의 친척분들께서 오셨고 친지분들과 함께 장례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의 장례가 치러지는 날까지 찾아오지 않았죠.
어떻게 보면 저로서는 다행이었습니다. 어머님의 장례를 치르는 내내 전 남편이라는 불쾌한 존재 없이 어머님의 마지막 가시는 길을 배웅해드릴 수 있었으니까요. 어머님의 장례식을 마치고 어머님께서 준비해주신 재단에 이사장을 맡는 절차를 거치게 되었고 문제없이 취임을 하게 되었죠. 그때쯤 전 남편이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 상속에 관한 일을 처리하려고 했는데 상속받을 돈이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거기다 전 남편의 사업마저 어머님 재산으로 운영하고 있었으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어머님의 재산으로 재단이 만들어진 걸 안 남편이 노발대발하며 저에게 연락을 해온 것이었습니다. 뭐야, 설마 했는데 정말 당신이야? 설마 당신 우리 엄마 꼬드겨 이 재단 만든 거야?
무슨 소리야. 나 어머님이 생전에 하시려다 했던 일을 이어가는 것뿐이야.
내가 잘못을 좀 했지만 아들이 이렇게 살아있는데 누굴 도와? 우리 엄마 그렇게 자식에게 차가우신 분 아니야. 솔직히 말해, 당신 무슨 짓을 한 거야? 거기 재단이라는 데에 내 돈 포함되어 있는 거지?
당신 변호사님 아직도 안 만나봤어? 어머님께서 남기신 유언, 이 재단 설립 과정과 목적 적혀있는 걸 안 봤냐고. 그리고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어머님 장례식도 안 찾아온 주제에 먼저 물어봐야 하는 건 어머니께서 편히 돌아가셨는지, 마지막 가시는 길 잘 보내드렸는지 이런 말 먼저 해야 하잖아. 당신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잖아.
조용히 좀 해. 아, 이거 분명 문제가 있는 거야. 우리나라 법이 이렇지가 않다고. 내가 자식인데 어떻게 내 동의도 없이 재산을 마음대로 해? 나 이거 문제 삼을 거야. 거기에 있는 내 돈들 거지 같은 놈들 도와주는데 단돈 십 원도 못 준다고. 당신 똑똑히 들어. 우리 엄마 내 돈 조금이라도 쓰면 남의 돈 훔쳐가서 마음대로 쓴 죄로 쇠고랑 차게 할 거야. 알았어?
벌레 같은 새끼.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법적으로 할 수 있으면 해보라고. 애초에 너 같은 새끼 도와줄 생각도 없었지만 그래도 어머님 자식이고 내 남편이었으니까 정말 도움이 필요하면 돕겠다고 생각했어. 근데 너같이 돈밖에 모르고 사람 노릇할 줄 모르는 놈과는 아예 상종을 하면 안 되겠다. 앞으로 문제 삼을 거 있으면 우리 재단 변호사와 통화해. 한 번만 더 내 쪽으로 연락하면 협박죄로 당신이야말로 쇠고랑차게 만들어줄 테니까.
그 전화 이후로도 남편은 제 경고를 무시하듯 제게 전화를 걸어 욕설과 위협을 했죠. 아마 자기도 변호사를 통해 알아본 결과 재산을 돌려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아서 더더욱 그러한 행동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 또한 전 남편이 저를 괴롭히도록 가만히 두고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해당 내용을 모두 녹음을 하고 경찰에게 신고를 하여 협박죄로 신고를 하게 되었죠. 신고 이후에도 여러 번에 걸쳐 같은 전화를 했던 남편은 결국 경찰에서 잡혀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처벌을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더 이상의 협박을 하다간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는 경고를 보여준 저는 전 남편의 선처를 바랬고 고소를 취소하게 되었죠. 이유는 그래도 제 사랑하는 어머님의 아들이라는 이유였고, 두 번째는 더 이상 떨어질 것도 없는 불쌍한 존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관용을 베풀기로 한 거죠. 어머님의 재정적인 도움이 없자 남편의 사업은 이미 망해버린 단계에 있었고 평소 엉망인 행실들로 인해 주변 사람들 모두 다 떠났어요. 경찰서에서 본 남편은 그제서야 자신의 행동들 모두를 후회하는 듯 보였지만 이미 자신이 했던 행동들로 인해 그대로 그 잘못들이 자신에게 돌아온 이유였죠. 후회하는 남편을 본 그날 이후 다시는 남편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 저는 어머님 뜻을 이어받은 재단을 잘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매번 출퇴근을 할 때마다 보는 어머님의 사진을 볼 때면 같이 있지 못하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살아계셨다면 분명 저만큼이나 뿌듯해하시고 좋아하셨을 텐데 같이 이 의미 있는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쉽기만 하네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어머님의 몫까지 제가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을 해요. 어머님께서 물려주신 뜻과 유산 제가 잘 지켜나가 누군가가 이 의지와 뜻을 이어받을 수 있게 해야죠. 제 이야기는 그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세상 도움이 필요하실 땐 항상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네요.